가까이 오세요. 채이는 거기 앉아있는 거예요. 채이는 가만히 있으면 돼요. 잠깐 여기 좀 닦을게요. 엄마! 우리 채이의 오늘 맘마는 소고기죽에 계란을 올렸고, 그리고 당근이랑 배추와 애호박입니다. 물부터 먹어볼까요? 물. 그만. 아유, 아유, 잘했다. 뜨거울 수 있어요. 잠깐만. 아, 뜨거? 괜찮은데? 네. 아, 맛이 어때요? 괜찮아요? 채이 맛이 괜찮아요? 계란이 조금 들어갔어요. 괜찮아요? 안 뜨거워? 안 뜨거워요? 아, 옳지, 잘 먹네. 아유, 우리 채이 잘 먹는다. 아유, 우리 채이 잘 먹는다. 아유, 우리 착한 어린이다. 완전. 아, 옳지, 잘 먹네. 아유, 우리 채이 잘 먹는다. 아, 옳지. 아유, 우리 채이 잘 먹는다. 아, 옳지. 아유, 우리 채이 잘 먹는다. 우리 채이 골고루 먹어요. 아, 옳지. 이번엔 당근을 조금 올려서 줘볼게요. 다음은 당근이요. 괜찮아요? 채이 당근 괜찮아요?
옳지. 아유, 잘 먹네. 이번엔 애호박을 줄게요, 어린이. 이번엔 애호박. 아이고, 안 돼요. 그건 안 돼요. 아, 안 되는데? 갑자기 왜 손을 빨지? 어? 뭐라? 옳지. 옳지. 어? 손 해줄게, 엄마. 아니, 안 돼요. 손을 이렇게 걷어줄게요. 제이, 아, 옳지. 제이, 옳지. 아, 와, 우리 채이 정말 잘 먹는다. 아, 우리 채이 너무 잘 먹어요. 와, 우리 채이 배고팠어요? 와, 우리 채이 정말 잘 먹는다. 우리 채이 쑥쑥 크겠다. 아, 옳지. 우리 채이 아주 쑥쑥 크겠다. 와, 아, 아, 옳지. 채이 물, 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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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어. 괜찮아. 아, 아, 참. 아, 물 뺄, 물, 그럼 물 안 줄 거예요. 아이고, 아, 아, 주세요, 채이야. 아. 반찬은 벌써 다 먹었어요. 아.
어디 일어날 건데? 채이 어디 일어날 건데요? 채이 갈 수 있는 데가 없는데? 어디 갈라고요? 우리 애기 어디 갈라고요? 슝. 슝. 아. 채이야. 슝. 옳지. 슝. 아, 아. 오, 우리 애기 아. 아니야? 채이야. 채이야. 아, 옳지. 슈. 어이구, 잘 먹네. 갑니다. 이채이 갑니다. 채이 갑니다. 슈! 아, 아, 야. 아. 그만 줄까? 그렇지, 슈! 아, 아, 아파요. 아, 옳지. 아, 아파요. 슈. 옳지. 물 좀 먹어요, 물. 계란, 채이 계란.
채이 계란 줄게, 계란. 채이 계란. 아. 괜찮아? 이번에도 계란이에요, 계란. 채이 계란. 달걀이에요, 달걀, 계란. 아. 계란. 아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먹고, 먹고. 아, 아, 아! 채이야. 채이 계란이잖아. 손을 왜 잡고요? 마지막! 슈! 마지막, 채이 마지막이에요. 채이야. 마지막 먹고 가자! 이제 가자. 아, 아. 마지막. 끝. 이제 안 줄게. 제물. <laughs> 손가락은 왜요? 아. 야, 됐어. 됐어요. 주세요. 아이, 잘 먹었다. 아이, 오늘도 너무 잘 먹었다. 아이, 정말. 오늘은, 와, 우리 채이 11분 만에 먹었어요. 아, 기다려봐. 채이 여기서 손 씻자. 에, 채이 여기다가 손 씻을 거예요. 손 닦고 여기서 손 닦을 거예요. 이제 화장실까지 안 가고, 여기서 손 좀 씻을게요. 이렇게 손 닦고, 이쪽 손도 닦고, 손, 입도 닦고. 이야, 장난치기 전에 주세요. 우와, 우와, 주세요. 됐다. 왜요, 왜요? 왜요, 왜요? 물놀이 하고 싶어요? 제 물놀이 하고 싶어요?
물놀이는 이따 저녁에 하는 거예요. 알겠죠? 어린이. 이제 끝! 다 먹었습니다. 아유, 고생했어요. 아유, 우리 채이 고생했어요. 아유, 우리 채이 고생했어요. 됐어요, 주세요. 갑시다. 우쭈! 잘 먹었어요.